방탄소년단 여섯 번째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바로 지민입니다. 오늘은 이 방탄소년단의 멤버이자 메인 댄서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데요. 이 지민이 가장 저는 이 중고등학교 때 했던 말을 먼저 소개하면서 시작을 하려고 해요. 선생님, 제가 남자로 일단 태어났는데 이왕 오디션이 됐으니까 최고의 가수가 한번 돼보고 싶어요. 이 지민이의 오디션 되고 나서 선생님께 드렸던 말씀이라고 해요. 그래서 당시 담임 선생님 보시니까 이 지민이 아이돌 돼가지고 어떻게 잘 될까 한 자신감이 없었는데 이 선생님이 만류할 때 지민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진로 적성 전문가 입장에서 우리 지민은 참 연구 대상인데요. 부산 예고 교재 실린 내용에 의하면 지민이 중학교 3학년 때 자신의 미래를 소개하는 글을 이렇게 쓰면서 무용도 배우고 그리고 이 가수 싱어가 그때부터 되겠다고 이렇게 구체적인 꿈을 자기가 갖고 있어서 이렇게 썼다고 해요. 대단하죠. 사실 중학교 3학년 때 꿈이나 이런 재능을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지민은 벌써부터 이 세계적인 방탄소년단의 꿈을 벌써 꾸고 있었네요. 역시 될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안다고요. 그래서 부모님께도 아주 구체적인 글을 써서 이렇게 주니까 부모님도 설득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꿈을 얘기할 때 여기 잠깐 배울 점이 이렇게 구체적인 글을 써서 상대방에 줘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이 지민이 보면서 들었고요. 그래서 방탄소년단 멤버 중에서 연습생으로 합류하게 되었고, 연습 기간이 무려 반년 남짓한 시간에 데뷔 멤버로 확정이 돼가지고 그만큼 실력이 뛰어났던 거죠. 방탄소년단의 지민으로 데뷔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민을 방탄소년단의 많은 멤버들이 있지만 이 방탄소년단의 각각의 멤버들이 아주 팔색조같이 자기의 매력을 뽐내는데요. 이 방탄소년단의 이 멤버들을 쫙 어떻게 보면 이 강력한 색깔로 뒷받침해주고 있는 기둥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특히 다른 멤버들도 다 노래를 잘 부르는데 지민이의 노래를 들으면 이렇게 어떤 진성, 진짜 이런 발성력과 어떤 두성이 이렇게 넘나들면서 유연하고 밸런스가 뛰어나고 아주 이 음질이, 이 보컬, 목소리, 이 성대 떨림에서 나오는 목소리가 아주 음색이 아주 매우 독특하고 독창적이어서 이 방탄소년단이 어떻게 보면 이 소리의 어떤 칼라를 잡아주고 있는 지민이다, 이렇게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 옥타그노시스, 옥스 검사, 별명으로 옥스 검사의 이 창조형 성향 중에서 가지고 있는 능력 중에서 특히 발성의 어떤 예민한 디테일한 독특적인 어떤 딕션과 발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민이가 이런 능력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민이는 이 딕션, 말하는 거라고 하죠. 아니면 소리를 내는 이 딕션이 굉장히 또렷하고 고음으로 쭉 이렇게 뻗어나갑니다. 그래서 어떤 이 감성적이고 가성적인 이런 테크닉이 매우 도드라져서 이 듣는 사람 모양을 하고 특이한데 매력 있는데 하는 호소력을 얻는데 지대한 작용을 갖고 있죠. 지민이의 어떤 발성력과 음악 감각의 재능은 이 방탄소년단 노래에서 특히 도입부 파트를 맡아가지고 뭐 별명으로는 도입부 요정 아니면 도입부 프로 <laughs> 이렇게라도 불리고 있는데요. 발성, 바이브레이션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예술성을 이렇게 음악적으로 갖고 있는데 쇼맨십도 연기력도 같이 갖고 있어요. 노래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춤추는 연기자 같은 또는 노래하는 연기자 같은 연기력을 갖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지민이 하면은 바로 춤이 아니겠습니까? 이 무대에서 어떤 뭐 힙합이면 어떤 동작이든 뭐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무대에서 공연 예술을 펼치는 지민이 같은 느낌? 예, 노래도 하면서 춤도 추는 그게 예술의 경지에 올랐다라고 <laughs> 표현할 수 있겠어요. 지민이는 춤추러 나온 것이 아니고 예술하러 나온 바로 방탄소년단 멤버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방탄소년단의 댄스 브레이크를 주로 감당하고 있는데요. 뭐 No More Dream에서 발차기 보여줘가지고 참 인상적이었는데, 이 춤에는 보통 뭐 빠른 춤을 잘 추는 사람도 있고 몸을 과격하게 움직이는 것만 주로 잘 추는 경우가 있는데, 이 올라운드, 춤에 대한 올라운드 플레이어가 바로 지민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버터플라이와 같이 어떻게 보면 이 강한 춤을 추는 사람들은 섬세한 춤을 못 추는데 버터플라이 아주 섬세한 춤도 잘 추는 우리 지민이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 몸의 근육들이 워낙 타고나는, 유전적으로 타고나는 어떤 잔근육, 큰 근육들도 많이 있고 균형 감각도 있지만 타고난 재능, 이 운동 재능을 가지고 노력을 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옥타그노스 적성검사, 옥스검사의 운동형에 해당하는 재능을 갖고 있는 지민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 성향이 바로 창조형과 운동형의 절묘한 조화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지민이가 이렇게 잘 추고요. 그리고 무대 위에서는 진짜 뭐 강렬한, 정말 <laughs> 어떻게 보면 청중을 압도하는 카리스마를 보여주는데 무대만 내려오면은 순한 양이 되는데, 이건 바로 추리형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창조적인 기질은 좀 뽐내는 기질인데 추리형 기질은 남을 좀 의식하고 감성에 젖는 성향이거든요. 그래서 창조와 추리가 섞여 있을 때 감성과 이 추리형 성향을 갖고 있어서 감수성이 예민해지면서 여린 그런 소년의 모습을 갖고 있는 거죠. 지민이가 정말 이 전 세계의 아이돌로서 사랑받게 된 대표적인 계기가 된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이 지민이가 참 이 방탄의 멤버로서 이 솔로의 곡도 그렇고요. 앞으로 계속 자기만의 색깔을, 방탄은 어떻게 보면 공작새처럼 공작새의 아름다운 색깔을 넣어주는 그런 멋진 자태를 보여주면서 계속 솔로로 정말 우뚝 서기를 계속 바라면서, 팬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방탄 팬의 한 사람으로서, 아미 팬의 한 사람으로서 강력히 응원하고 또 다음에 분석하는 길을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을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